음, 잘 설치가 됐는지 모르겠네요. 음, 오늘은 뭐 삼 장 어, 리눅스 배포판의 이해 부분입니다. <clears throat> 음, 보니까 뒤에 부분에 아, 삼 장에서는 어, 운영체제로서의 리눅스, 뭐 아무튼 리눅스에 관해서 좀 음, 개괄적으로 살펴보고 버퍼 오버플로우, 어, 그다음에 Metasploit의 어, 개요 뭐 정도인데 어, 따로따로 이제 해보도록 하죠. 어, <clears throat> 버퍼 오버플로우 관련해서는 실습을 어, 해보려고 어, 그러니까 아, 또 하나 운영체제를 설치해야 되는 해야 되겠어요. 음, 뭐 짧게 해보는 거지만 음, 그래도 한번 해보는 게 예, 그냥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는 몇 번 나을 것 같으니까 음, 좀 귀찮더라도 음, 설치를 해서 해보도록 합시다. 근데 그건 이제 <clears throat> 다음 시간, 다음에 하도록 하고, 이번 시간에는 리눅스 배포판의 이해 에, 중에 리눅스에 대해 좀 알아보도록 하죠. 음, 뭐 책대로 하면은 뭐 커널로서 리눅스 이렇게 되죠. 음, 일단 커널이라고 하는 것은 뭐 운영체제의 핵심인 프로그램이죠. 그래서 이제 그것도 이제 아, 소프트웨어로 되어 있지만 뭐 전체적으로 이제 아, 운영체제라고 하는 것 자체가 전체적으로 리, 리소스 관리잖아요. 메모리랄지 씨피유랄지 기타 주변 장치들 어, 그런 것들을 scheduling을 잘하고 어, 그 운영체제 위에 어, 설치한 여러 가지 어, 어플리케이션들이 잘 운영될 수 있도록 거기에 필요한 자원들을 잘 할당해주고 음, 또 여러 가지 프로세스가 동시에 운영되거나 또는 여러 사용자가 같이 예, 공유해 사용하는 경우에 그런 것들을 다 잘 처리해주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운영체제이고, 또 실질적으로 이제 아, 그 부분의 아, 핵심이 되는 부분이 커널이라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이제 커널 부분은 주로 이제 어셈블리나 C 언어처럼 음, 음, 뭐 저급 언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아, 속도가 빠르고 예, 직접적으로 하드웨어를 컨트롤하는데 적합한 언어들로 이제 되어 있죠. 리눅스 커널을 최초로 만든 사람은 이제 잘 알려졌다시피 리누스 토발즈라고 하는 사람이죠. 음, 핀란드 사람이고, 예, 구십일 년도에 개발했으니까 벌써 꽤 됐죠. 어, 이십, 뭐 삼, 이십 년, 삼십 년 됐, 삼십 년이. 음, 어, 당시에 뭐, 음, 리눅스를 처음에 개발해가지고, 어, 그 커뮤니티에 올리고 사람들이, 음, 개인적으로 가져다가 뭐 써볼 수 있도록 이제 만든 거였는데, 어쨌든 특징적으로는 서버에서 요구하는 뭐 안정성, 보안성을 충실히 반영했다라고 하고 <clears throat> 또 중요한 건 이제 다중 사용자가 어, 다중 작업 환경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죠. 이렇게, 음, 리눅스 하나에다가 예, 사용자가 여러 명이 에, 접속해서 사용할 수 있고, 또 개별적인 사용자들도 어, 하나의 아, 자기 로그인 해가지고 여러 가지 프로세스를 어, 실행시킬 수 있지만 이제 브라우저를 켜서 인터넷 하면서 뭔가 문서 작업도 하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동시에 띄워놓고 이제 할 수 있다는 게 다중 작업 환경이라는 거예요. 어, 오늘 찾아봤더니 리눅스 커널 아카이브 보면은 <clears throat> 오 점 일사 점 이가 가장 최신 커널 버전인 걸 확인할 수 있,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작년 이 정도에 오 점 팔인가? 어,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어, 아무튼 상당히 빨리빨리 어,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음, 물론 이건 스테이블한 건 아니고, 어, 최신 버전이어서 어, 그러긴 하지만 어쨌든 음, 최신 버전이 한 이 정도 된다. 버전이. 음. 그 다음에 이제 뭐 운영체제로서의 리눅스에서 리눅스 배포판들이 여러 가지가 있죠. 커널 있고 거기에다가 여러 가지 이제, 어, 환경들을 실제 이제 어플리케이션에 적합하도록, 어, 만드는 거죠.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뭐 페도라 같은 건 지금 <clears throat> 써본, 써봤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페도라, 또 우분투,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운영체제도 예, 리눅스 커널로 되어, 되어 있죠. 음, 일부 커널은. 아무튼 이런 형태의 여러 가지 예, 리눅스 배포판들을 만들어서, 어, 배포하고 있죠. 보면 이제 운영체제의 기초 구조를 보면 뭐 다 아시겠지만 좀 우리가 그, 아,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리프레시 한다는 느낌으로 보자 그래요. 이제 하드웨어가 있고, 예. 그 밖에 이 하드웨어를, 음, 음, 다루는 operation 하는 커널이 있죠. 예. 그 사이, 아, 그리고 가장 바깥쪽에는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요. 뭐 유틸리티 어플리케이션들이 있고, 그 사이에, 아, 이 어플리케이션과 커널 사이에 쉘이 있죠. 쉘이. 음, bash shell 대표적으로 bash가 있는데, 이제 어, 쉘은 명령어 해석기라 그래요. 명령어 해석기. 그래서 어플리케이션을 해서 명령어를 집어넣으면 쉘이 그걸 해석해 가지고 커널에다, 예, 아, 커널이라고, 커널을 통해서 이제 하드웨어를 조작하게 되는 거죠. 음, 인풋, 입력 장치, 뭐 출력 장치, 메모리, 디스크, 뭐 씨피유 등등, 어, 어, 이런 구조로, 음, 되어 있어요. 음.
음. <clears throat> 그다음에 이제 배포판 중에서 일단 데비안이라고 하는 운영체를 한번 보죠. 데비안은 이제 주로 처음에 애초에 만든 게 이제 서버로서 운영하도록 어, 운영체제를 이제 만든 거죠. 그다음에 이제 커널, 커널에다가 이제 그 사용 서버로서의 사용 목적으로 어, 데비안이라고 이제 뭐 이안 모독이라고 하는 사람이 <clears throat> 구십삼 년도에 이제 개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여기서 중요한 건 패키지 설치 시에 의존성 문제를 해결하는 데 상당히 기여했다 라고 하는 거죠. 예전에 이제 음 뭐 그때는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이천 년대 이럴 때 아, 리눅스를 처음 써봤을 때 보면은 이게 뭐 이게 어플리케이션 하나 설치하는 게 엄청난 큰 일이었어, 큰 일. 예, 그 <clears throat> 어떤 어플리케이션 하나 구동시키려 그러면 거기에 필요한 여러 가지 라이브러리, 라이브러리들이 있는데, 뭐 동적 디엘엘 파일 같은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인데 버전이 서로 이제 안 맞으면 돌아가지가 않는다고 해요. 그럼 거기에 맞는 어, 디엘엘들을 찾아가지고 어, 동적 라이브러리를 찾아서 어, 다운받아서 설치하고, 또 그거 하나 해놓으면 또 이제 그거와 연결되어 있는 다른 음, 이런 상당히 이제 까다로운 설치, 뭐 하나 아무튼 설치할 때 보면 음, 골치 아픈 일들이 정말 많은데, 그 문제를 이제 해결해 보고자 해서 이렇게 이제 apt-get이라고 하는 뭐 우분투나 데비안 계열들은 apt-get, 뭐 apt 이런 것들을 이제 사용하죠. 그래서 저게 자동적으로 어, 버전들을 음, 체크하고 어, 어떤 패키지나 또는 어플리케이션 설치할 때 그 필요한 여러 가지 버전들을 체크해서 어, 없으면 어, 일괄적으로 다운받도록 해주고, 그럼 또 예전 버전과 새, 신, 신구 버전 간의 충돌 문제를 해결해 주는 그런 형태의 이제 의존성 문제를 해결하게 됨으로써 훨씬 뭔가 어플리케이션을 이제 어, 설치가 편해짐으로써 리눅스를 사용하는데 훨씬 이제 편해진 거죠. 그렇지 않았다면 이제 상당히 어, 고전을 면치 못했을 건데, 어느 정도 이렇게 리눅스들이 어, 서버로서 어, 상당히 어, 윈도우즈 서버 대안으로서 실제로 이제 리눅스가 많이 활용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사용, 사용성이 이제 편해졌다는 건데, 그중에 가장 대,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패키지 설치 의존성 문제 해결한 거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무튼 어, 데비안은 음, 우분투나 우리가 이제 사용하려고 하는 칼리 같은 것들이 다 이 데비안을 기본으로 해서 만들어진 거다. 그래서 이제 우분투나 칼리가 데비안의 적자다, 음, 자식이다 이 말이죠. 음.
그다음에 이제 우분투 운영체제는 데비안에 비하면 이제 클라이언트 친화적인 거죠. 예. 그래서 데비안이 서버로서 이제 활용의 목적을 주안점을 뒀다 그러면, 우분투는 이제 실제로 어 우리가 뭐 윈도우 여러분들이 쓰는 음 그런 운영체제인 것처럼 그냥 클라이언트 환경에서 어 좀 어, 어, 괜찮은 이렇게 지유아이 환경들을 이용해 가지고 어, 사용할 수 있도록 이제 만들어 놓은 게 우분투죠. 실제로 이제 미국 같은 데에서는 이 우분투를 상당히 많이 사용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그 좀 덜한 편이긴 하죠. 왜냐면 이제 한글 문제가 있고, 일단 어, 그 우분투를 어, 다운받으면 한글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별도의 어, 패키지 설치들을 좀 해야 될 그런 불편함이 또 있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 이렇게 한글이랄지 예, 문서 파일이 예, 우리가 익숙해져 있는 음, 그런 것들을 좀 사용할 수, 그, 사용하기 힘들다라고 하는 거. 어, 나도 최근에는 뭐 사용해 본 줄 알아서 예, 한글에 우분투 리눅스용으로 개발돼서 그 판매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예. 예전에는 그 한글에서 어, 아래 한글 예, 리눅스 버전을 <clears throat> 판매했었는데 어, 최근에는 저도 뭐 거기에 대한 뭐 관심이 없어서 예, 어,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 어, 어쨌든 그 우분투는 예, 마크 셔틀워크라고 하는 사람이, 뭐 이 사람이 좀 부자인가 봐요. 예, 캐노니컬 회사를 차려서 어, 이걸 배포를 하는데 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 또 우분투라고 하는 아, 아까 지금 데비안은 그 만든 사람하고 뭐 만든 사람 여자친구 이름을 이제 뭐 혼합해서 만들었다 그러는데, 우분투는 좀 의미가 있죠. 내가 있으니, 아니, 네가 있으니, <laughs> 음, 내가 있다. 음, 남아공어라고 그랬는데, 음, 좀 보면 뭔가 좀 그럴듯한 어, 이름이죠. 어, 아, 일단 우분투는 기본적으로 이제 그놈이라고 하는 음, 인터페이스, 유저, 유저, 그래픽 user interface를 사용하죠. 음, 그게 이제 쿠, 쿠분투, 주분투, 그래가지고 케이디이나 엑스에프씨 같은 다른 형태의 에, 그래픽 인터페이스를 사용하는 이제 우분투 계열의 조금 이름 달리하지만 아, 이런 어, 운영체제들이 있다. 그래서 뭐 본인이 취향에 따라서 어, 그놈을 쓰든 케이디이를 쓰든 엑스에프씨를 쓰든 어, 이런 인터페이스를 사용하는데 더 친근하면 어, 우분투 대신 쿠분투나 주분투를 음, 사용해도 뭐 거의 기능들은 비슷합니다. 예. 저도 뭐 다른 걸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버전들을 사용해 보진 않았는데, 음, 저도 이제 우분투를 어, 주로 활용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페도라를 <clears throat> 학교에서 배우고 있는데, 음, 어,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우분투를 좀 예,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뭐 칼리, 맥박스 뭐 이런 것들이 모의 침투 일종의 운영체제이죠. 어, 물론 이제 기본적으로 어, <clears throat> 데비안 운영체제를 모태로 해서 이제 만들어 놓은 건데, 에, 그 특히 어, 모의 침투랄지 우리가 보안 영역에서 사용할 수 있느니 그런 형태에 적합하도록 이제 어, 제작해 놓은 운영체제가 어, 칼리 같은 거죠. 그래서 뭐, 뭐 마티, 데번, 라파엘 같은 사람들이 예, 개발했다 하고 오픈 오펜시브 시큐리티 단체에서 이제 관리 배포를 해서 계속해서 이제 버전업을 하고 있죠. 음, 음, 여러분 설치해봤으니까 알겠죠? 지금 최신 버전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음, 실제 칼리 리눅스의 툴 리스트를 보면은 뭐 어, 정보 수집하는 걸로부터 취약성 분석, 그다음에 이제 무선에 관련된 게 있죠. Aircrack-ng 같은 대표적인 것들이. 그래서 이제 이런 걸로 어, 여러 가지 어, 침투 테스트를 해볼 수 있고 취약점 분석을 할 수 있는 거죠. 어, 그다음에 웹에 관련해서도 이제 음, 나중에 뭐 Burp Suite 이런 것들은 어, 그 책에도 어, 약 언급되어 있습니다. 예, 다, 어, 그런 것들을 어, 나중에 봐보도록 하죠. 어쨌든 이러한 여러 가지 툴들이 음, 칼리 이미 디폴트로 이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별도로 그런 것들을 이제 설치할 필요는 없다. 물론 우분투에 자기가 어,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거에서다가 꼭 필요한 것, 필요한 음, 어, 이런 <clears throat> 보안 툴들을 개별적으로 설치해서 뭐 하면 되죠. 음, 그러면 그 나름대로 의미가 있고, 예, 꼭 칼리가 아니다 하더라도 어, 어쨌든 그렇지만 칼리는 이런 것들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어, 훨씬 어, 침투 테스트를 하거나 할 때 어, 사용하기 편리하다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칼리 이외에도 여러 가지 이런 침투 테스트를 위한 운영 체제들이 존재하죠. 그 중에 이제 백박스라고 해서 뭐 책의 저자는 뭐 상당히 선호한다고 이야기하는데 본인이 아마 책을 썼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가 싶은데, 일단 우분투 기반 운영체제에서 사용하는 거라 우분투에 익숙한 사람이 훨씬 더 예? 익숙해지겠죠. 근데 이제 우분투나 데비안이나 거의 비슷해서 음, 활용하는 것들이 음, 그래서 뭐 거의 비슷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 다음에 기타 뭐 Parrot Security 오에스라고 해서 예, Parrot은 앵무새죠. 어, 이것도 데비안 기반이고 FrozenBox라고 하는 팀에서 음, 음, 개발되고 유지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 예, BlackArch니 예, 아크리눅스 기반 운영체제고, 앞에 있는 것들은 이제 대부분 우분투 계열들인데, 이제 페도라 계열의 어, 그런 침투 테스트용의 어, 운영체제도 존재합니다. Fedora Security Spin이라고 해서 인터넷에 뒤져보면 어, 배포판이 제공되고 있죠. 음, 뭐 여기까지고 어, 숙제를 하나 또 떼줘야 되겠는데, 음, 이건 에, 어, 아, 앞에 언급된 것들을 음, 제가 간략하게 에, 했는데, 그, 그 현재 가장 최신 배, 어, 배포판들의 버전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책이나 한, 어, 칼리 이외의 것들을 한 뭐 두세 개, 한 서너 개 정도 어, 골라서 최신 버전이 뭔지 또 장단점 같은 것들을 인터넷에 좀 뒤져가지고 어, 기술하면 돼요. 한 페이지 정도. 음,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다음에 어, 버추얼박스에다가 어, 지금까지 뭐 배웠으니까, 근데 물론 이제 어, 오, D, 뭐지? <clears throat> 그 버추얼박스에 에, 잘 부합하는 이제 브이디아이랄지 오브이에이랄지 뭐 이런 형태의 것들을만 설치해 봤는데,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아까 예를 들면 Fedora Security Spin 같은 것을 한번 어, 설치해 보도록 합시다. 음, 그래서 아이에스오 파일이 있으면 아이에스오, 아이에스오 파일을 어떻게 설치하는지 인터넷 좀 뒤져보면 나와 있어요. 예, 그래서 그것도 추가로 하나 어, 설치해서 어, 마찬가지로 화면 캡처해서 어, 어, 두 개를 하나의 한글 파일로 어, 제출할 수 있도록 합시다. 음. 음, 일단 리눅스 배포판의 이해 부분에 어, 리눅스에 관한 설명은 여기까지, 에, 아, 리눅스 배포판의 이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